2021년 4월 28일 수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 말씀. 앞장에서 사울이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출된 것을 살폈습니다. 그러나 온 이스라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였음도 볼 수 있었는데, 오늘 본문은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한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사울이 이스라엘 온 백성의 신임을 얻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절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입니다. 이스라엘과 형제국인 이들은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에 세력이 커져서 점차 이스라엘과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나하스는 사울과 다윗 시대에 걸쳐 암몬을 통치한 왕입니다. 이 암몬은 사사시대 때부터 요단 동쪽 갈릴리 호수 남단의 길르앗 야베스를 탐내어 침공했다가 사사 입다에게 대패한 적이 있음을 사사기 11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더욱 강성한 이때에 나하스가 다시 길르앗 야베스를 빼앗고자 침공을 한 것입니다. 여기 언약하자는 것은 주종관계를 뜻하는 것으로, 야베스 사람들이 우리가 항복하겠으니 공격하지 말아 달라고 싸워보기도 전에 굴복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당대에 암몬이 강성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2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나하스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화친 조약을 거부하고 이스라엘을 모욕합니다. 아마 이는 이전에 사사 입다에게 당했던 조상들의 수치를 되갚겠다는 의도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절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나하스가 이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자신감과 함께 차제에 길르앗 야베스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와의 싸움을 통해서 승리를 할 수 있다는 의도도 보인 것입니다. 장로들이 보낸 전령들의 소식이 기브아에 사는 사울에게까지 전해집니다. 4절 5절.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기브아성 사람들은 전령을 통하여서 야베스 사람들이 위기에 처한 사실과 자신들에게 이 야베스 사람들을 도울 만한 힘이 없음을 인하여서, 그리고 결국은 자신들도 암몬 족속의 공격을 받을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심히 통곡을 하였고, 결국 사울이 이 내용을 알게 된 것입니다. 6절 7절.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암몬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며 능멸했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은 크게 노하여 백성들의 동원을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이때의 사울의 분노는 단순한 인간적인 분노나 혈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 의해 능욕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는 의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이 사울의 동원 요구에 한마음으로 응하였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사울의 요구에 응할 수밖에 없도록 역사하셨음을 7절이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8절 9절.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사울이 동원령을 내리니까 도합 33만 명의 군사가 동원이 되어졌습니다. 무리들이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에게 너희는 가서 내일 해가 더울 때에, 여기 해가 더울 때에는 햇볕이 한창 내려쬐을 때라는 뜻으로 정오 무렵을 가리킵니다. 우리 군사들이 내일 정오 무렵에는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라고 전하라고 합니다. 전령들이 이 소식을 가지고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니까 그들이 기뻐하여 맞이 않는 것입니다. 10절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낭보를 전령으로부터 접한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족속의 경계심을 풀게 하기 위해서 항복 의사를 밝히며 시간을 끕니다. 야베스 사람들의 항복 의사로 긴장이 풀린 암몬군을 사울의 이스라엘 군대가 새벽에 기습 공격을 하여 완성을 거둡니다. 11절이 보여줍니다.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완성을 거둔 것입니다. 이 일로 사울은 백성들의 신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12절 13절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울이 암몬과의 전투에서 지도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자 백성들은 만족할 뿐 아니라 흥분하여서 이전에 사울이 왕으로 선출된 것을 비웃던 불량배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선포하면서 이러한 날 사람을 처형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합니다. 사울의 겸손함과 아량을 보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길갈로 백성들을 모으고 사울의 왕 즉위식을 가졌습니다. 14절 15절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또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와 구원에 대한 감사제사를 드리며 이를 기회로 사무엘은 백성들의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새롭게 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떤 교훈이 마음에 와닿습니까? 먼저 사울이 암몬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원인을 우리는 여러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의 탁월한 리더십, 또 한 마음이 되어 자원하여 나선 백성들, 새벽에 세 방향에서 기습을 하여서 완성을 거둔 뛰어난 전략, 이런 여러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원인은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감동하셨고 사울의 동원령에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도록 역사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암몬군의 긴장을 무너뜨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군사력이 많고 무기가 월등하고 전략이 뛰어나다고 꼭 승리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전쟁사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때문에 다윗의 고백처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다 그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그야말로 전쟁을 치르듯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결국은 승리하는 비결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울의 관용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권력을 행사하여 반대자를 숙청하려고 하기보다 오히려 과거 자기를 반대했던 무리를 제거하고자 하는 백성들을 제재하고 만류하면서 저들을 용서함으로 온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는 화합을 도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땅의 지도자들과는 너무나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선하게 바꾸는 능력을 지니게 되고, 때문에 그 결과가 아름답고 감동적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간섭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실제적인 귀한 교훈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음성을 듣고 교훈을 받아들임으로 세상 사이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삶의 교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감동적인 결과를 나타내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